안녕하세요. 초코쭈니의 비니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래곤볼 시리즈 캐릭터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뽑기에서 얻을 수 있는 캐릭터 성인 오반, 자넨바, 트랭크스, 어린 오반, 손오공 SSJ, 마인 베지터, 손오공 Z엔드까지 신화 캐릭터고요. 뽑기에서 얻을 수 있는 전설캐는 손오천, 트랭크스, 셀 1차 형태. 그러면 여기서 각성할 수 있는 캐릭터가 있고 각성하지 못하는 캐릭터가 있는데, 첫 번째 각성할 수 있는 캐릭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린 오반과 손오공은 각성을 할 수 있습니다. 어린 오반은 각성제로 이렇고요. 각성을 했을 때 초사이언 오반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손오공 SSJ도 이렇게 재료가 들어가고 3단계 세 번째 초사이언 50으로 바뀝니다. 자넨바, 트랭크스, 성인 오반은 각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설 중에 트랭크스와 손오천이 있는데요. 퓨전을 통해서 합칠 수가 있어요. 오천크스로 변합니다. 퓨전할 때 재료가 필요한데요. 이 재료는 각성, 진화하는 곳과 특성 붙이는 곳 사이에 레전드가 있어요. 들어가서 첫 번째 스토리 보스 클리어 안 해도 돼요. 보스를 그냥 15단계 클리어 하시면은 8% 확률로 여기서 얻을 수 있어요. 자, 퓨전하는 장소는 레이드하고 도전, 챌린지 하는 곳 사이에 보시면은 이쪽으로 오시면은 퓨전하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선택하셔서 오천크스로 퓨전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셀 1차 형태가 있는데요. 전설 등급입니다. 전설 등급 유닛을 흡수해서 셀 2차 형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흡수를 시킬 때는 전설 등급을 개체값을 100%로 만들어야 돼요. 여기 여러가지 전설 등급, 노란색이 전설 등급인데 이 중에 아무거나 100% 개체로 만들어야 됩니다. 100% 개체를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 특성 붙이는 곳이죠. 왼쪽에 보시면 통계가 있습니다. 통계에서 이렇게 전설 등급을 클릭하면은 가치가 있죠. 가치 100%로 만들어야 됩니다. 100%로 만드는 방법은 무모를 많이 돌리시면 돼요. 퓨전하는 곳 옆에 보면은 여기서 흡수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셀 2차 형태를 퍼펙트 셀로 또 바꿀 수가 있는데요. 바꾸는 방법은 신화 등급을 100% 가치로 채운 다음에 흡수시키면 돼요. 다음은 마인부를 설명해 드릴게요. 마인부를 얻는 방법입니다. 레이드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 여기서 밑으로 내리면 5% 확률로 마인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 마인부고요. 이게 샤이니 마인부입니다. 자, 마인부는 총 3가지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각성 마인부입니다. 각성 키드 마인부인데요. 자, 레이드에 먼저 갑니다. 녹색 행성 파괴가 있습니다. 여기서 소원공 1 에보를 50% 확률로 획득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 레이드 보라색 에보 20% 확률로 획득을 해야 되죠. 정말 많습니다. 이게 20개가 필요하고 소홍공 같은 경우는 4개 필요하고 나머지 종류별로 다 모은 다음에 각성을 시키면은 성키드 마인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laughs> 오천크스를 먹은 마인부입니다. 쉬운 게 없어요. 우선은 오천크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일단은 전설 트랭크스 손오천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걸 두 개를 퓨전을 통해서 오천크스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오천크스 만든 거를 이거를 무한을 계속 돌려가지고 같이 100%로 또 만들어야 돼요. 마인부를 넣고 그 다음에 오천크스를 넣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오천크스를 먹은 마인부가 됩니다. 이번에는 손오반을 먹은 마인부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일단 마인부를 얻고 나서 성인 오반, 손오반을 100% 가치를 또 획득을 해야 됩니다. 퓨전으로 가서 이렇게 두 개를 넣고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손오반 먹은 마인부가 만들어집니다. 마인 베지터하고 손오공 제트엔드 이 두 개를 조합을 퓨전을 시키면은 또 여러 가지를 또 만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마인 베지터를 위에다 놓고 손오공 제트엔드를 아래로 놓았을 때는 베지트가 만들어집니다. 위에 단계 이거는 그 중에 하나가 샤이니가 있으면은 이 모양이 돼요. 퓨전을 통해서 만드는 캐릭터는 특성을 두 개를 붙일 수가 있어요. 퓨전을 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특성작을 하고 퓨전을 하셔야 됩니다. 좋은 특성을 붙이고 나서 퓨전을 하셔야지, 그렇지 않고 그냥 대충 퓨전을 하시면은 안 좋은 특성이 두 개가 붙겠죠. 그러니까 퓨전을 하기 전에는 특성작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마인 베지터를 군주를 붙이고 손오공 제트엔드를 피닉스나 전령을 붙였을 때는 군주 전령이 됩니다. 군주 피닉스가 되고, 두 개 다 군주면 군주 군주 이렇게 만들 수 있고, 피닉스면 피닉스끼리 거기에 따라서 가격도 달라집니다. 처음에 설치 비용이 만약에 군주 피닉스는 1150 정도 돼요. 그리고 피닉스 전령 경우 설치 비용이 1000원입니다. 데미지도 당연히 군주 군주 특성을 두 개 붙이는 게 더 데미지가 세겠죠. 퓨전할 때 재료가 필요한데 이 재료는요, 각성하고 특성 붙이는데 사이에 보면 레전드가 있습니다. 이쪽에 들어가서 첫 번째 헬, 여기서 퓨전하는 각성 재료를 5% 확률로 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베지터를 위에 놓고 손오공을 밑에다 놨을 때는 베지트가 만들어진다 그랬죠. 자, 위치를 바꿔서 손오공 제트엔드를 위에다 놓고 마인 베지터를 아래로 놨을 때는 오지터가 만들어져요. 샤이니가 아니면은 일반 오지터, 만약에 둘 중에 하나가 샤이니면은 이런 식으로 오지터가 만들어집니다. 브로리를 얻는 방법은 드래곤볼 7개를 모두 모아야 됩니다. 첫 번째 드래곤볼을 얻는 방법, 스토리로 갑니다. 첫 번째 그린 플래닛 액트 6에서 어려움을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드래곤볼을 얻을 수가 있고요. 5% 확률입니다. 두 번째 드래곤볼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인 요정마을 액트 6을 선택하고 어려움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두 번째 드래곤볼을 5%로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 드래곤볼 스토리에서 마지막 액트 6 어려움을 선택합니다. 드래곤볼 세 번째 5% 확률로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드래곤볼은 레이드로 갑니다. 녹색 행성 파괴에서 네 번째 드래곤볼을 5% 확률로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다섯 번째 드래곤볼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아래로 내리면은 다섯 번째 드래곤볼을 5% 확률로 얻을 수 있다고 나오죠. 그리고 여섯 번째는 마지막 레이드, 여기서 5% 확률로 여섯 번째 드래곤볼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일곱 번째 특성 붙이는 데하고 진화하는 곳 사이에 레전드가 있어요. 여기 레전드로 들어가서 헬 행성에서 일곱 번째 드래곤볼이 나옵니다. 모든 드래곤볼을 얻고 나서 레이드하고 챌린지 도전 사이에 보시면은 여기 손오공이 있어요. 손오공한테 말을 겁니다. 여기 손오공한테 말을 걸면요, 드래곤볼 7개를 가지고 왔는지 물어봅니다. 그러면 가지고 왔다고 하면은 화면이 드래곤 용이 나오면서 소원을 빌라고 합니다. 첫 번째 파워를 선택해서 브로리를 얻어야 되고, 두 번째는 reroll을 얻을 건지 아니면 보석을 얻을 건지 아니면 타이틀을 얻을 건지 파워를 선택해야지 브로리가 나옵니다. 드래곤볼 시리즈 캐릭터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